옆 사람하고 악수 한번 해. 대리인 좀 해달라고. 아니, 무조건 악수하지 말고 좀 멘탈이 강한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 오늘 저녁에는 끝나고 나서 멘탈이 강한 사람하고 전화로 친하게 지내놓으면 이제 명도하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돼.
나도 약해.
자, 그 다음에 사망. 시작.
강제집행의 목적물이 아닌 동산은 집행관이 제거하여 채무자에게 인도하여야 한다.
지금 우리가 낙찰받는 대상은 어디에 나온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낙찰받는 대상, 경매에 내가 돈을 내면 내 것이 되는 대상은 그래, 매각 물건, 명세서 부동산 표시 나온다고 그랬죠? 기억납니까? 네. 부동산 표시. 어? 자, 부동산 표시는, 그럼 부동산 표시 없는 티비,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이런 걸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일명 동산은. 이건, 이건 재산 매각 대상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잘 보세요. 자, 동사는 집행관이 슬래시 주어, 주어예요. 제거하여는 동사 하여 채무자에게 인도하여야 한다 밑줄. 할 수 있다요, 해야 한다요? 그러면 이제 보세요. 이 물건을, 이 물건을 집행관, 요 사람은 빼앗아서, 빼앗아서 인도해야 되고, 요 인도 대상이 아닌 이거는 동산을, 동산은 뭐예요? 제거, 제거에다가 별표 세 개. 제거하여 채권자에게 인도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 돼 있죠? 그러면 제거가 뭐냐면 이 티비, 냉장고, 에어컨을 뽑을 때, 밖으로 빼낼 때 우리가 이제 군대에서 잡초를 많이 뽑잖아요. 여, 여, 여성분들은 이제 여군 가보세요. 잡초 많이 뽑아요. 그러면 잡초를 뽑을 때 잡초야 아프지? 마, 마치 놓을까? 이렇게 뽑아요? 잡초를 제거한다는 말은 확 뽑아본다는 뜻이죠?
네.
상처가 나도 관계없다는 뜻이죠? 그 국회에서 통과한 법이라니까요. 국어예요, 국어. 의미가 막강하잖아요. 그러니까 티비 냉장고를 빼내다가 계단에다가 부딪혔어. 파손이 됐어. 민법, 아, 형법 삼백육십육 조 재물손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재물손괴도 손해배상 청구를 못한다는 거, 불법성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행관이 뭐 짐 들을 때, 야, 그 조심해 들어, 뭐 이렇게, 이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제거니까 제거. 제거란 말은 여기 뭐 하나라도 남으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뜻이잖아요. 싸그리 갖다가 싹 제거한다는 거잖아요. 나중에 소송이 붙으면요, 집행관님하고 어떤 문제가 생겨서 분쟁이 생기면 이 단어 갖고 따져요. 빼앗아, 제거. 존경하는 재판, 재판장님, 제거라는 국어사전에 뭐라고 나왔는지 좀 봅시다라고 해갖고 의견을 제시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판사님이 초등학교 나왔다 한다면 제거가 뭔지 알겠지. 제거가. 지금 이해가죠? 우리 지금 영어로 하는 거 아니죠?
네.
한글로 하는 거잖아요.
네.
아, 이렇게 되는구나. 명도할 때. 제거하여. 인도할 수 있다 해야 한다.
하여야 한다.
제거 안 해주면 뭐예요? 직무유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 만든 법을 지금 어떻게 보고 자기 임의대로 해석하면 안 되지. 그러나 법을 바꿔야지. 집행관이 뒷짐지고 집행관이 제거 안 하고 그러려면 법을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상위법을 위반하는 집행관의 직무, 직무 규정이라든지 이런 건 다 위법이에요. 상위 규범이 민사집행법이 있는데 이걸 위반해가지고 편안하게 뭐 대충 뭐 그런 말이 어디가 있어. 자, 봅니다. 이제 여기까지 오니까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실 거예요. 이제 상황 읽어봅니다. 시작.
제삼회인 경우 채무자가 없는 때에는 집행관은 채무자와 같이 사는 장소를 분별할 권리가 있는 친족, 종족 또는 노인에게 그
아니, 집행하러 갔는데 직원이 있어. 그럼 집행이 된다는 거예요. 친족이 있어. 예, 예를 들어서 아들이 채무자인데 엄마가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럼 집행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사람이 사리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 사리가 뭐냐면 사물의 이치거든요. 그러니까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고 가냐면 명도할 때, 명도하러 갈 때 국수사리하고 설렁탕 사리 하나씩 들고 가서 이게 어떤 게 사, 국수사리라고 물어봐. 그래갖고 이제 사진을 찍어. 그래갖고 국수사리를 맞출 수 있으면 사리가 있는 거예요.
아니, 초등학생 뭐 나이 그런 거 나이 그런 거 관계 없어요?
이해 가죠? 그렇죠. 사리를 분별, 나, 나, 근데 이제 미성, 이제 초등학생 그러면 사리를 분별 못한다고 봐야지. 예를 들어서, 예? 예를 들어서. 아무튼, 여기는 나이 연령을 두지 않고 뭘 판단할 수 있으면 돼요? 사리, 사리, 사리. 기준이 사리.
근데 이건 나이가 관계 없네.
그 다음에, 그러니까 국수사리하고 설렁탕 사리 갖고 가는 이유가 있어요. 그걸 때문에 물어봐. 어떤 게 국수사리인지. 그 다음에 이제, 오항은, 오항 읽어봐, 시작.
자, 오항은 거기다 적으세요. 아무도 없다 이거예요, 이제. 문을 띵동띵동 눌렀는데 아무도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오항에서 뭐라고 했냐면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채무자와 제 사항에 적은 사람이 없을 때에는 집행관은 그 동산을 채무자의 비용으로 보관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집행관은 주어져. 누구 비용으로?
채무자 비용.
채무자의 비용으로. 근데 채무자가 그 자리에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채권자가 일단 대납하는 거예요. 삼 개월치 컨테이너 비용을. 이 기 삼 개월치 컨테이너 비용을 채, 원래는 누가 부담하는 거예요?
채무자.
채무자가 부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짐을 넣어놨거든요. 이 채무자가 찾으러 와요. 찾으러.
음.
그러면 여기 컨테이너 박스 관리소 소장이 집행관한테 전화를 해요. 그럼 집행관이 이 보관료를 줄 때까지 유치권 행사할 수 있어요.
아.
유치권. 이거 돈 컨테이너 보관료 안 주기, 주기 전까지는 못 내준다고 유치권 행사할 수 있어요. 유치권.
안 찾아가면 제 돈 날리는 건데요.
그렇지. 아니, 아니지. 찾아, 찾아가 버리면 나는 더 좋지. 낙찰자 입장에서는. 이걸 빨리 치워야 되니까. 치워야 되니까.
안 찾아.
안 찾아가면 나와, 그 다음번에. 스토리가. 그러니까 채무자의 비용으로 보관해야 한다는 말의 의미가 있죠. 근데 채무자가 그 자리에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이제 누가 대납한다는 거예요? 채권자가 대납해준다는 거예요.
채권자.
컨테이너 박스를, 박스값을 미리 내. 미리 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짐이 어디로 넘어갔다는 거예요, 이제? 컨테이너 박스에 싸졌다는 거죠.
네.
여기에 이제 티비 냉장고가 있다는 거예요. 컨테이너 창고 박스에 창고, 컨테이너 장사하는 사람들 회사에, 회사에. 그런데, 잘 봐요. 육 항 읽어봐요.
채무자가 그 동산의 수취를 게을리할 때에는 집행관은 집행법원의 허가를 받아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의 매각 절차에 관한 규정에 따라 그 동산을 매각하고 비용을 뺀 뒤에 나머지 대금을 공탁하여야 한다.
밑줄자. 채무자가 그 동산의 수취를 게으리할 때 밑줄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안 찾아가면, 이 주 정도 지났는데 삼 주 정도 지나서 안 찾아가면, 집행관은 집행법원의 허가를 받아, 네모박스. 그러니까 내가 집행관한테 가가지고 신청을 해야 돼. 법원의 허가를 좀 받아달라고. 요구를 해야 돼요. 허가를 받아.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의 매각 절차에 관한 규정에 따라 동산 매각.
동산매각 이거 감정해가지고 길 잡아서 현장에서 자 티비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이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호가 경매 그 자리에서 호가 경매한다고 그 자리에서.
어머, 어머나.
그럼 나 이백육십, 이쪽에서 나 이백칠십, 이백팔십, 삼백, 삼백 낙찰됐습니다. 잔금 내세요. 가져가세요.
아, 맨날 하는 사람만 그게 언제 해요?
그렇지.
그 팀이 있죠.
공고가 나와.
아, 유튜브에 있어요, 그럼.
공고가 나와. 공고가. 동산경매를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 저도 해봤어요. 중고업자들이 오지 않아. 해봤는데.
그, 해봤으면 나와서 설명 좀 해봐. 아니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 동산경매 방법으로 날려버려요.
어.
자, 이해 가죠? 그래.